안녕하십니까. 영화 보스 프로듀서 이찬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영화 보스를 위해서 극장 찾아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제 감독님, 배우분들 나오셔서 인사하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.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독님부터 나오십니다.
자, 인사드릴게요. 둘, 셋. 안녕하세요. 우리는 팀 보스입니다. 네, 저는 팀 보스에서 랩과 리더를 맡고 있는 손맛 순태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열정을 맡고 있는 탱고 강표입니다. 저는 보스가 되고 싶은 욕망 바로입니다.
저는 슈스타 지영입니다. <laughs> 부드럽지만 터프한 테토 연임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연출을 맡은 라이찬입니다. 네, 첫 무대 인사인데요. 예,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예, 제가 무겁게 한 것 같은데요. <laughs> 네, 예, 감사드리고 한가위 잘 보내시길 제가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순태 역할의 조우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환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뭐예요? 잠깐만. 미미루? 직원 1, 2, 3, 4, 5. 네, 정말 <laughs> 감사합니다. 정말 한 번만 일어나 주시겠어요? 네, 다섯 분 한 번만 일어나 주시겠어요? 네, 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네, 사진 좀 많이 찍어주세요. 네. 그러니까요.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플래카드도 정말 멋지네요. 정경호 잘생겼어. 재희완 사랑해. 황우슬혜 너무 예뻐. 정유진 귀여워. 조우진 건강해. <laughs> 갑자기 연식을 드러내는. 네, 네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습니까? 네, 아무 고민 없이, 그러니까 그냥 저기 복잡한 생각 없이 그냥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영화였길 빌겠습니다. 예, 재밌게 보신 분들은 네, 댓글이랑 SNS 지금 찍으시는 사진과 많이 좀 올려주시고요. 예, 많은 분들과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이크 빨리 넘겨야겠네요. 추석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강표 역할을 맡은 정경호입니다. 네. 오늘 지금이 이제 첫 무대 인사인데요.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제 연휴 시작인데요. 비도 옵니다. 건강하게 추석 연휴 잘 마무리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. 전 진심으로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판호 역할을 맡은 박지환입니다. 여러분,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이렇게 연휴 첫 기간 저희 영화를 시간 내주셔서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 오늘 가족분들과 친구분들과 좋은 이야기, 좋은 시간 많이 나누시고요. 그리고 저희 에그지수, CGV 에그지수 깨지지 않게 좋은 평 많이 남겨주시고요. 사는 내내 여전히 행복하고 아름다운 일만 있기를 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그지수.
네, 안녕하세요. 지영 역할 황우슬혜입니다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저희 지금 첫 무대 인사 왔는데요. 이렇게 비 오는 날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희 영화 어떻게 재밌게 보셨어요? 네. 재밌게 보셨으면은 에그 지수 깨지지 않게 <laughs> 에그 지수 깨지면 저의 마음도 깨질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제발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연임 역의 정유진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추석에 가족들과 이제 친구들과 보기에 너무 재밌는 영화죠? 여러분 그러면 에그지수 플러스 리뷰도 <laughs> 네, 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좋은 추석 보내세요.
네, 저희 관객분들 위해 잠시 이벤트 마련했는데요. 감독님, 배우분들이 객석을 찾아서 보스 굿즈 선물로 드리고 셀카 찍는 시간도 잠시 마련했습니다. 많은 분들 참여하실 수 있게끔 셀카 모드 미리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무대로 객석으로 이동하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언니도 한번 보세요. 올라오겠지.
그 영화 재밌게 관람하셨다면 많은 분들이 또 관람하실 수 있도록 좋은 에어지수와 좋은 평점 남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주변에 영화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지금 찍고 있는 사진들 SNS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저희 이제 다음 관 이동을 위해서 자리 다시 앞으로 내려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이제 저희 다음 관 이동을 위해서 배우분들, 감독님 앞으로 다시 내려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저희 이제 다 같이 마무리 인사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찍고 계신 사진들 SNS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.
세상에 적극적인 사람들 잘 되는구나.
네, 저희 이제 다 같이 인사드리고 이동하겠습니다. 다 같이, 네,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. 인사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